여러분, TV 속의 연예인들 이렇게 보다 보면은 갑자기 저 사람 예뻐진 것 같은데? 이런 기분 들 때 있죠. 한 일주일 전에 본 똑같은 얼굴인데 오늘 봤을 때랑 뭔가 확 달라진 것 같은 그런 느낌. 아니 뭐 물론 연예인이니까 뭐 운동도 하고 식단도 하고 뭐 피부관리 이런 것도 엄청 열심히 하겠죠. 근데 솔직하게 그런 관리로는 하루아침 뭐 일주일 요 정도만에 확 달라지기는 어려워요. 뭐 그러면은 수술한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근데 또 수술은 그 짧은 기간에 빠르게 회복하기가 사실 어렵잖아요. 그러면은 대체 뭘까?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. 아니 그럼 연예인들은 대체 무슨 관리를 했길래 그렇게 빨리 예뻐지는 거냐? 사실은 이 비결이 따로 있어요. 바로 시술. 사실 요즘 연예인들 사이에서는 꾸안꾸라고 하죠. 수술 대신에 좀 자연스럽게 티가 좀 덜 나게 예뻐지는 시술이 좀 대세예요. 뭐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예뻐진 것 같아. 바로 요 느낌을 만들어주는 비밀 무기 같은 시술들이 있어요. 부담도 좀 적고 회복도 좀 빠르고 무엇보다도 확실히 너 좀 예뻐졌다 이런 얘기 들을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이요. 먼저 이제는 너무 유명해진 시술이에요. 그만큼 효과가 강력하다는 얘기죠. 바로 울쎄라 그리고 써마지. 뭐 리프팅계의 양대 산맥이에요. 뭐 일명 울써마지라고 해서 이 두 개를 이렇게 묶어서 부르기도 할 정도로 사실 세트처럼 따라다니는 시술이에요. 우선 요 울쎄라, 요거는 고강도 초음파 에너지를 뭐 피부 속에 근막층까지 쏴서 이 처져 있는 얼굴선을 쫙 잡아당겨주는 그런 레이저인데요. 피부 속을 쫙 이렇게 조여주니까 윤곽선이 정리가 되면서 얼굴이 좀 갸름해졌네? 이런 얘기가 절로 나오게 하는 그런 게 울쎄라입니다. 실제로 연예인들 얼굴을 딱 보면은 뭔가 달라졌는데? 뭔가 저 사람 다이어트 열심히 했네 싶을 때 그게 바로 이 울쎄라를 받으셨을 확률이 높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송지효 님도 그렇고 한예슬 님도 그렇고 장영란 님 뭐 이런 분들이 유튜브에서도 뭐 아니면 다른 TV 프로에서도 실제로 받았다고 얘기를 하시죠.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연예인 시술의 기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죠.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는 분들 중에서도 연예인분들이 좀 있는데 그분들은 오면은 항상 울쎄라는 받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울쎄라 하면은 많은 분들이 오해를 좀 해요. 아, 이거 울쎄라 너무 아파서 겁나서 못 받겠다. 그거는 요즘에는 좀 잘못된 얘기예요. 울쎄라가 한번 모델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통증이 거의 한 40% 정도로 줄었거든요. 옛날에는 뭐 수면 마취를 하다가 울쎄라 받다가 막 화들짝 놀라서 깨고 이런 일이 있었어요, 실제로. 근데 요즘은 수면은 정말 호들갑입니다. 크림 마취로도 충분하고요. 심지어는 마취크림 안 바르셔도 충분히 300샷 정도는 받을 수 있어요. 실제로 저도 울쎄라 받고 있는데 시간이 좀 모자랄 때는 그냥 마취크림 대충 5분 정도만 바르고 바로 그냥 받아요. 그 정도로 울쎄라는 통증은 많이 줄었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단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. 단점이 없는 시술이 어디 있습니까? 솔직히 말해서 볼이 패일 수 있어요. 이게 이렇게 피부를 쫙 달라붙게 해준다고 했죠. 살집이 너무 없는 분들, 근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받으면 볼이 해골처럼 됩니다. 그래서 볼살이 너무 없다 하신 분들은 저는 울쎄라는 비추천. 근데 또 단점이 하나 큰 단점이 있어요. 바로 비용. 우리 구독자분들 또 가성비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울쎄라가 가성비에는 좀 불합격이긴 해요. 한 번 받으실 때 한 300샷 기준으로 거의 한 70만 원 이상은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사실 부담이 적은 금액은 아니죠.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면은 가성비일 수 있어요. 울쎄라는 슈링크를 한 3, 4번 받을 거를 한 번에 압축시켜서 받는 시술이다. 그만큼 효과도 좋고 시술 간격도 한 번 받으면 거의 한 6개월에서 1년까지 유지가 되니까 울쎄라를 좀 더 추천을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써마지. 얘는 초음파가 아니고요, 고주파 기반이에요. 우리 피부 속에 이 콜라겐을 조금씩 자극을 해서 피부가 좀 탱글탱글해지고 윤기가 흐르게 해주는 효과를 보여줘요. 콜라겐이 만들어지면은 특히나 이 피부 결이 좋아지고 그다음 잔주름이 쫙 펴지는 효과, 피부 전체적으로 탄력이 좋아지는 효과, 이런 게 보입니다. 써마지는 또 특히 어떤 분들이 받으면 좋냐면 40대 후반 이후에 중년 여성분들이 받으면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채울 게 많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효과를 더 많이 보는 편이에요. 근데 이 써마지가 울쎄라보다 저는 유지기간이 더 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, 써마지는 얼굴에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본인 얼굴에 있는 콜라겐이 서서히 녹아 없어지기 전까지는 효과가 유지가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어요. 근데 이 써마지는 울쎄라보다는 조금 효과 기간이 더 긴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8, 9개월 이상은 가는 것 같아요. 제 체감상. 써마지 좋아요. 좋은데 솔직히 효과 좋은 건 알겠어. 근데 가격이 사악해요. 써마지가 한 600샷 기준으로 4세대 모델에서 한 150만 원 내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울쎄라로 턱 라인이나 이런 데를 좀 샤프하게 윤곽을 싹 올려 붙이고, 그 다음에 써마지로 얼굴 전체적인 잔주름이나 뭐 피부결 이런 거를 잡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둘을 같이 받는다 그러면 금상첨화다. 그러면 연예인들은 돈도 많이 버니까 펑펑 쓸까? 아니죠. 연예인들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입니다. 비용에 민감한 거 똑같아요. 솔직히 저희 병원에 오시는 연예인분들도 뒤에서 저한테 이렇게 할인 좀 해달라, 잘 좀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항상 하세요. 그래서 그분들도 뭐 매번 올 때마다 울써마지 계속 하시는 거는 아니고요. 실제로 병원에서 보면은 뭐 울써마지 사이사이에 조용하게 꾸준히 받는 시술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이 친구, 볼류머입니다. 이름이 살짝 생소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얘가 요즘에 연예인들 사이에서 좀 입소문을 타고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? 일단 안 아파요. 그리고 다운타임도 짧고요. 그리고 특히 가격이 합리적이에요. 또 무엇보다도 티안나게 예뻐지는 게 딱이에요. 볼류머는 기본적으로 써마지처럼 단극성 고주파 기반 시술인데요. 똑같이 등에 이렇게 패드 붙이고 뜨겁게 달궈서 콜라겐을 만드는 그런 원리인데요. 콜라겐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뭐 피부 결도 좋아지고 탄력이 회복되고 뭐 잔주름이 펴지고, 그리고 써마지보다 확실히 자극감도 좀 덜해요. 보통 제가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울써마지가 약간 프리미엄 스페셜 케어 같은 느낌이라면 이 볼류머는 조금 더 정기적인 루틴, 홈 케어 같은 느낌? 즉각적으로 와 엄청 달라졌어요 하는 느낌은 아니지만 결이 어느 정도 정돈이 되고 탄력이 올라오거든요. 특히 촬영이 많은 연예인분들 입장에서는 티가 좀 안 나게 예뻐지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만약에 여러분들도 아프고 비싼 거는 좀 부담이 된다, 그런데 한번 써마지를 체험 삼아 해보고 싶다? 이런 분들은 볼류머부터 시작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. 그리고 연예인분들 이렇게 피부를 딱 보면은 와, 뭐가 이렇게 물광기가 막 반질반질하지? 이럴 때 있잖아요. 화장도 진짜 매끈하게 잘 먹고 피부결도 막 광채가 나고 막 피부가 나 요즘 핫해 이런 느낌. 근데 심지어 자연스럽기까지 해요. 이 비결이 뭘까요? 그게 바로 스킨 부스터의 힘이에요. 이름 그대로예요. 스킨 부스터. 피부에 부스터를 달아주는 시술이에요. 요즘 연예인들 사이에서는 리프팅이 얼굴 윤곽 담당이라면 이 스킨 부스터는 카메라를 뚫고 나오는 피부 결 담당이에요. 뭐 물광기 아니면은 꿀광기 뭐 이런 거, 광이랑 광은 여기서 다 나온다 보시면 돼요. 보통은 뭐를 발라야지 피부에 광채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얘는 아닙니다. 우리 아무리 좋은 앰플이나 세럼을 피부에 열심히 발라봐야 이게 피부 속 깊숙하게 들어가는 게는 한계가 있잖아요. 근데 이 스킨 부스터는 그냥 그런 좋은 성분을 피부 속에 직접 찔러서 넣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. 쉽게 비유를 드리면 여러분 마스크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솔직히 그 효과가 뭐 몇 주 몇 달 가나요? 아니죠. 팩은 사실 그때뿐이에요. 근데 이 스킨 부스터는요, 한 번 딱 맞으면은 진짜 달라집니다. 세수하다가도 뭐야 왜 이렇게 피부가 쫀쫀하고 탱탱하지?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. 요즘에는 종류도 되게 많습니다. 뭐 리쥬란이라든지, 그리고 뭐 쥬베룩, 그 다음에는 뭐 연어주사 이런 것들. 이름은 뭐 다 다르지만 목적은 하나예요. 바로 화장을 안 해도 피부가 좋아 보이게 만드는 거죠. 이 카메라 앞에서는 연예인들 아무리 예뻐도 피부결이 안 좋거나 뭐 트러블 이렇게 확 올라오거나 하면은 화면에 딱 보여요. 근데 이 스킨 부스터를 딱 맞으면 아, 피부 진짜 좋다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요즘 연예인들은 울쎄라 써마지로 이제 윤곽을 좀 잡고 이 스킨 부스터로 피부 마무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얼굴은 좀 작아지고 피부는 광채가 나고 사람 자체가 반짝반짝해지는 거죠. 근데 이 스킨 부스터도 여러 종류가 있다고 했잖아요. 여러 녀석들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. 일단 손으로 하나하나 주사를 놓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요. 거의 얼굴 양쪽 합쳐서 100번 이상 찌릅니다. 많이들 놀래요. 뭐 한 세네 번 찌르겠거니 하고 왔는데 막 50번씩 찌르고 있으니까 그만큼 아프다. 그리고 물광주사나 연어주사 이런 녀석들은 굉장히 효과는 좋거든요. 광채가 반질반질하게 올라오고, 근데 유지기간이 좀 아쉬워요. 받고 나서 멍이 딱 빠질 때쯤이면 이 물광기도 같이 빠져버려요. 근데 요즘에 이런 단점들을 보완을 한 녀석이 나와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이름하여 리바이브. 피부 관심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, 필러에 들어가는 히알루론산 성분이랑 글리세롤이라고 하는 보습인자를 어느 정도 섞은 제품이에요. 얘는 스킨 부스터이기는 한데 필러 같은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지기간도 굉장히 길고, 또 스킨 부스터는 여러 번 맞아야 되거든요. 근데 얘는 한 번만 받아도 거의 6개월 이상 유지가 되기 때문에 스킨 부스터의 울쎄라 써마지 같은 느낌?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스킨 부스터는 여러 번 맞아야 되는데 얘는 한 번 맞으면 된다. 그리고 유지기간도 그만큼 길기 때문에 여러 번 받는 게 귀찮다, 이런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만할 것 같아요.
그리고 스킨부스터를 주기적으로 받던 연예인분들도 요즘에는 리바이브 쪽으로 많이 넘어왔어요. 그만큼 효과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유지기간도 길기 때문에 추천드릴 만할 것 같습니다. 뭐 여기까지 보셨으면은 슬슬 이런 질문 하실 타이밍일 것 같아요. 아, 선생님 저는 다 모르겠고 딱 하나만 그냥 찝어주세요. 그래서 뭐 울쎄라예요? 써마지예요? 그럴 줄 알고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아, 뭐 볼류머, 써마지, 울쎄라 이런 거 좋은 건 알겠어요. 근데 아, 뭔가 아쉬워. 얼굴선이 정리가 되고 피부도 좀 화사해졌는데 퍼센트 부족한 그 느낌, 그게 대부분 다 볼륨 때문이거든요. 뭐 피부 윤곽이 아무리 올라붙고 잔주름도 펴지고 한다 해도 이 볼륨이 없으면 얼굴 자체가 좀 앙상해 보이고 수척해 보이고 피곤해 보여요. 그런데 그거를 확실하게 채워주면서 아까 말씀드린 뭐 윤곽이나 잔주름도 펴주는 시술이 있더라고요. 바로 레디어스. 이름이 약간 생소하시죠? 근데 요즘 피부과에서 이거만큼 잘 나가는 시술이 없어요. 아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자, 그럼 레디어스가 뭐냐? 필러처럼 생겼는데 완전히 다른 애예요. 쉽게 말하면 피부 속에서 콜라겐을 스스로 만들게 해주는 시술이에요. 이 녀석의 주성분이 칼슘 hydroxyapatite라고 하는, 뭐 쉽게 말해서 그냥 칼슘 덩어리 같은 건데, 요게 피부 밑에 딱 들어가면은 피부 속에 이 콜라겐 공장, 섬유아세포라고 하는 그 공장이 있는데 여기를 자극을 해서 콜라겐을 막 만들어지게 해줘요. 특히 우리 얼굴에는 콜라겐 형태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뭐 1형, 3형 이렇게 있는데 1형은 탱탱함, 그리고 요 3형은 좀 유연함을 담당을 해요. 근데 이 레디어스는 요 두 가지 타입, 1형과 3형을 둘 다 증가시킵니다. 그러니까 딱 받으면 말 그대로 피부가 탱탱해지면서 동시에 유연해지는 거예요. 원장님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요? 맞아요. 레디어스가 옛날에는 칼슘 필러였어요. 근데 이 레디어스 회사에서 칼슘 필러는 좀 인기가 시들해지니까 더 좋은 게 없을까 하고 만든 게 이 레디어스 스킨 부스터거든요. 그리고 좀 시술 좀 받아봤다 하는 분들은 이거 뭐랑 비슷한데? 하실 거예요. 맞아요. 쥬베룩 볼륨. 쥬베룩 볼륨이 이렇게 주사를 넣어서 그 자리에 본인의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그런 시술이었잖아요. 근데 레디어스랑 쥬베룩 볼륨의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. 레디어스는 쥬베룩 볼륨을 3번을 할 걸 한 번에 끝냅니다. 쥬베룩 볼륨 솔직히 효과 좋죠. 콜라겐도 만들어주고. 근데 이걸 한 달 간격으로 3번이나 하는 거 좀 번거로웠잖아요. 그렇게 자주 오는 거 귀찮으신 분들 레디어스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뭐니 뭐니 해도 티가 안 납니다. 그 말 있죠. 아, 뭔가 쟤 달라졌는데 뭘 한 거지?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? 이런 꾸안꾸 같은 거의 대표격 시술, 이 레디어스입니다. 그리고 지속력, 한 번 맞으면은 아까 말씀드렸죠, 거의 1년 이상 유지가 되고요. 통증도 거의 없는 편입니다. 그냥 무심하게 오셔서 쓱 시술 받고 바로 집에 가셔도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. 멍도 많이 안 들고요. 이런 점들 때문에 요즘 연예인분들이나 뭐 실제 병원 오시는 고객님들 모두들 이 레디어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레디어스 홍보대사 같은데 <laughs> 레디어스 홍보대사 언제든지 하고 싶고요. 환영입니다. <laughs> 물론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겠지만 아무 시술이나 이렇게 막 추천드리진 않거든요. 뭐 이게 무조건 좋다 이런 말 잘 안 해요. 항상 가성비 중요시하기 때문에 가성비나 효과, 뭐 유지기간, 통증 이런 거를 좀 면밀하게 따져보고 말씀을 드리는데, 그런 기준에서 딱 봤을 때 아, 레디어스는 좀 추천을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싶더라고요. 좀 자연스럽고 오래가면서 좀 티도 안 나면서 예뻐지고 제 기준에선 일단 합격이라서 추천을 강추드립니다. 오늘은 좀 수술 없이 예뻐지는 방법, 그 중에서도 요즘에 연예인들이 선택을 하는 그런 시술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세요? 예뻐지는데 꼭 수술만이 답은 아니라는 거 좀 느꼈죠? 요즘은 시술도 무조건 비싸고 뭐 어렵기만 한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전보다 훨씬 진입장벽이 낮아졌고 본인 얼굴 타입에 좀 맞는 걸 잘 골라서 받으면 가격 대비 정말 만족도 높은 결과를 볼 수 있거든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시술들 한번 쫙 확인해 보시고 지금 내 피부에 꼭 필요한 시술이 요거다 싶으면은 병원 가셔서 가볍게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세요. 그리고 그렇다고 지금 당장 병원에 가시진 마시고 이전에 제가 올려드린 홈 케어 영상들 많죠. 그런 거 먼저 한번 쫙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시술로 넘어가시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요즘 연예인들이 예뻐지는 방법이고 또 여러분들도 연예인처럼 좀 쉽고 빠르게 예뻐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시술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